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25년 2월 8일입니다. 일수로 39일째 되는 날 토요일, 아침 7시입니다. 예, 바람도 없고 구름이 이렇게 걸려 있어서 잠깐 또 일출 산책을 나왔습니다. 저렇게 구름이 살짝 걸려 있을 때가 박명 푸른 주홍빛 하늘로 이제 자주 변하기 때문에 또 한번 이렇게 나왔는데 역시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예. 현장의 모습하고 지금 같습니다. 그 새 우는, 이제 닭이 우는 소리가 잘 들리네요. 꼭 끼워하고. 예, 아침을 여는 소리. 눈이 내렸던 게 계속 쌓여 있죠. 오늘 날씨는 춥습니다. 예. 해 뜨기 40분 전이죠. 예. 예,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옷 따스하게 입고 다니시고요. 눈이 좀 많이 이렇게 골목골목에도 많이 녹아야지 되는데, 아, 산에들 이렇게 눈 오는 날엔 산에들 많이들 가시더라고요. 그죠? 예, 상고대 그런 거 이렇게 담으시러. 눈 내린 충남 서산 예산상궁 당진상궁 아래 되겠습니다. 이 꼬불꼬불 이렇게 녹록길이 이렇게 있는 게 이거 항시 마음에 들어요. 예, 이렇게 아침 하늘이 이렇게 물들고 있습니다. 딱 적당한 시간인 것 같아요. 6시 한 50분에 오면 좀 어둡고, 예.
아하, 예. 여기 구름이 좀 물들으면 예쁜데 그 정도까지는 오늘 조건이 안 되는가 봐요. 예. 눈도 약간 불그스름해지려고 그러고 있어요. 예, 여러분들 잠자고 있을 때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잠자고 있을 때, 예, 충남 서해안 도시 예산, 예, 서산, 당진, 예, 상공 25년도 2월 8일 아침 7시에서 7시 반 되어 가고 있는 시점의 풍경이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